자, 12번, 2번 문제는 이제 제주도에 지질 명소를 주고 그거하고 관련된 문제네. 자, 일단 A, 응회암층. 아, 그제 응회암은 화산재, 제주도에서 화산재가 쌓여 있는 곳이야. 자, B, 용암동굴. 자, 용암동굴은 자, 용암이 분출했어. 마그마가 분출해서 찬 공기에 의해서 냉각이 됐을 거야. 근데 안쪽은 아직 냉각이 안 된 거지. 그래서 바깥쪽이 딱딱하게 굳었는데 안쪽에 마그마가 중력에 의해서 서서히 흘러 내려간 거야. 그러다가 보니까 가운데가 텅 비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마그마가 바깥쪽이 딱딱하게 굳고 안쪽에 있는 게 쑥 빠져나간 거야. 쉽게 얘기하면. 자, 그다음에 주상절리. 자, 제주도는 현무암질이야. 근데 빠르게 냉각되다 보면 바깥쪽은 냉각 속도가 빠르고 안쪽은 냉각 속도가 좀 느릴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바깥쪽이 빠르게 냉각되면서 부피 수축이 일어나. 근데 안쪽은 수축이 안 돼. 그러니까 바깥쪽이 수축이 쭉쭉쭉쭉 되면서 뚝뚝뚝뚝 떨어져 나가. 근데 그게 기둥 모양으로 떨어져 나간 거야. 그래서 요거를 기둥주 모양상 기둥 모양, 절리는 이제 뚝뚝뚝 끊어진 걸 얘기하는 거니까 기둥 모양으로 끊어졌다 이런 의미에서 주상절리라 그래. 자, 그래서 화산암에서는 주상절리가 많이 발달해. 자, 오케이. 기역. A는 화산재가 퇴적되어 형성되었다. 아, 화산재 맞네. 자, 니은. B는 현무암이 지하수의 침식 A. 뭐 이거 그럴듯하게 얘기를 했지만 전혀 아니야. 아까 뭐라 그랬어? 딱딱하게 굳었어, 바깥쪽이. 안쪽은 덜 굳었어. 그러니까 안쪽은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밀려 빠져나간 거야. 그러다 보니까 텅 빈 거지. 자, 디귿. C는 용암이 급격하게 냉각되어 형성된다. 맞다. 자, 답은 기역 디귿 3번.